안녕하세요, 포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미니어쳐 주먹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이거 출처는 저고요. 어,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하셨을 수도 있고. 일단, 일단 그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누구 거를 절대 아이고, 보고 한 게 아니라는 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은 이 기름종이 좀 빳빳한 거, 유산지 같은 거. 근데 유선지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유산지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둘 다 맞는 말이에요. 어쨌든 우선은 흰색깔 생모래 이거를 부어줄게요. 그리고 목공풀. 목공풀을 이런 약통에다 넣으니까 쓰기도 진짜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생모래, 생모래를, 음, 생모래를 적당히 뿌, 뿌려주세요. 살살. 휘. 그리고 갖가지 야채 토핑, 뭐 감자 토핑이나 뭐 그런 거 그냥 상관없이 그냥 쓰시면 되고, 우선 전 이거 풀점으로 제작한 당근 토핑, 이거를 이렇게 그냥 풀점에다가 주황색깔 물감 섞은 거예요. 자르기가 좀 힘들거든요. <clears throat> 진짜 힘들어요. 이게 풀점으로 제작하긴 했는데 어, 안 잘린다. 아, 아파. 아, 안 잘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된 거를, 아, 야채를 먼저 자를 걸 그랬네요. 이거 풀점으로 안 만든 것 같은데 모데나로 만들었나? 아, 근데 이것도 분명 풀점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진짜 딱딱해요. 후, 진짜 자르기가. 그리고 이거를 잘게 잘게 조각 내주세요. 안에 들어갈 토핑이에요. 그래서 뭐 그냥 이건 색깔만 중요한 거니까 원래 이게 뭐 양파 토핑이었다고 치면 양파 토핑이 이쁘면 그냥 그거 넣으셔도 되고요. 뭐 실제로는 주먹밥에 양파가 안 들어가지만 그냥 비슷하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풀점으로 만든 건데 이거는 당근이나 이거 노란색은 감자, 이거는 뭐 그냥 오이 같은 거? 오이라고 하긴 색깔이, 이것도 감자라고 하긴 색깔이 너무 노란색이어가지고 이거 풀점 제작한 거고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그냥 잘게 조각을 내어주세요. 이거 출처 저 아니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욕하시면 신고할 거니까 욕은 하지 마시고. 근데 제가 사실 댓글을 잘 안 보거든요. 진짜 거의 안 봐요, 아예. 그래가지고 네, 댓글 일단 남겨주세요. 진짜 욕하시면 신고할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야채 토핑 다 잘랐고요. 네, 야채 토핑 다 잘랐고요. 이건 그냥 색깔 내기 위해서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는 김가루. 이거 제 미역 토핑으로 쓰다, 쓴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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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튀겼다. 그때 말한 미역 토핑을 김가루로 쓰고 있어요. <laughs> 이거는 목공풀에다가 검은 색깔 살짝 섞어서 얇게 펴서 말린 거고요. 이거 미역 토핑으로 쓰려다 색깔도 너무 진해서 그냥 안, 안 쓰기로 했어요. 김가루는 조금 잘게 다져야지 예쁘거든요. 네. 그래서 김가루는 넣으시는 게 훨씬 더 예쁘니까. 근데 넣으시는 게 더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야채 토핑을, 야채 토핑이랑 김가루 같은 거, 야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괜찮겠죠 뭐. 이렇게 해주시고, 이 목공풀 제가 요즘 좀 많이 써가지고 거의 없는데 약통에 보관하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목공풀을 음, 짜주시고 일단 섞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만질 거라서 목공풀이 많이 묻으면 질어서 망해요. 물론 생모래를 더 넣으면 되긴 한데 지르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손에 막 다 묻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일단 조금 조금씩, 진짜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하셔야 돼요.
천점에다가 섞어서 천점이나 뭐 아이클레이 뭐 이런 거 섞어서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야채 토핑 같은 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섞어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감기 걸려가지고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제가 이거 손으로 아까 살짝 뭉쳐봤는데 아예 뭉쳐지지도 않고 막 손에 다 묻고 끈적끈적해서 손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뭉치는 건 무리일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동그랗게 <clears throat> 간신히 뭉쳤어요. 이거 어떻게 뭉치냐면 처음에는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원래 이거보다 훨씬 작게, 어, 한 요 정도? 진짜 작게, 요 정도? 엄청 작게 만들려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이게 안 뭉쳐져서 네, 크게 좀 만들었어요. 좀 크죠? 이걸 이렇게 계속 꾹꾹꾹꾹 누르시다 보면 막 처음에 손에 다 묻는데 이게 천천히, 아니 점점, 어이구, 근데 이거 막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점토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다 으깨지니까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상 주먹밥 만들기였고요. 제 과정이 생략된 점 죄송해요. 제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딱 봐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확 끊어버렸어요. 죄송해요. 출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욕하시면 진짜 신고할게요. 이렇게 어머, 이거 실제로 보시면 야채도 더 많고요. 색깔도 진하고 이뻐요. 약간 밥버거 닮았다. 아, 그리고 다음에 영상 올릴 때는 밥버거도 올릴게요. 아, 사실 밥버거 하려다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주먹밥 했는데 어쨌든 그냥 이것만 했는데 벌써 팔 분 이상 포포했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조회수도, 조회수도 뭐라 해야 되지? 이 동영상도 꾹. <laughs> 안녕.